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 선생님 만두쌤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바둑의 기본기인 막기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선생님, 바둑을 두다 보면 상대방만 집이 많고 저는 집도 없고 공격만 당하다 맨날 돌이 잡혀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럴 땐 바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막아야 됩니다. 이렇게 바둑에서는 막기만 잘해도 상대방의 공격도 막아내고 내 집도 많이 만들고 바둑을 편하게 둘 수 있답니다. 바둑의 가장 중요한 기본기인 막기, 지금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 흑과 백이 바둑을 두고 있는데요. 백이 이렇게 우리 돌에 붙여왔습니다. 자, 이제 이 백을 잘 막아내야지 흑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겠죠? 자, 막을 때는 중요한 게 우리가 넓은 쪽을 차지해야 됩니다. 자, 여기 A보다는 B가 넓고 여기 백돌을 연결할 수 있는 돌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넓은 쪽으로 가지 못하게 우리가 넓은 쪽을 차지하고 상대방을 구석으로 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 구석으로 가도 이렇게 막으면 잘 막아낼 수가 있죠. 만약에 이 백돌을 내가 구석으로 가면 백돌이 이렇게 넓은 쪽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 백돌은 튼튼하게 연결도 했고 땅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바둑을 둘 때 내가 넓은 곳에서 잘 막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도 막고 들어가도 막아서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게 되네요. 다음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 백돌을 잘 막아내야 됩니다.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네, 넓은 곳에서 막아야겠죠? 백을 구석으로 이렇게 막아냅니다. 또 나와도 막고요. 이쪽으로 나와도 막아서 이 백돌을 튼튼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한 문제만 더 같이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백을 막아내야 되는데요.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네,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넓은 쪽으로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는 백을 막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막으면 백이 이렇게 넓은 쪽으로 쭉 가기 때문에 백집이 많이 생기죠. 볼까요? 네, 이렇게 백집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넓은 쪽에서 막으면 이쪽은 백이 나오려고 해도 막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내가 넓은 쪽을 차지하면서 상대방을 구석으로 막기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도전 퀴즈를 열 문제를 한번 풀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부터 넓은 쪽에서 막기 도전 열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몇 문제를 맞췄는지 체크해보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넓은 쪽 상대방을 구석으로 막아내야 됩니다. 자, A랑 B 중 어디가 정답일까요? 네, 정답은 A는 여기 바로 내 돌이 잘 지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넓은 쪽으로 갈 수 있는 B를 막아내야 됩니다. 잘했습니다. 저도 열심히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요거는 아까 했던 모양이죠? 여기는 와도 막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넓은 쪽에서 막겠습니다. 잘했습니다. 어머, 또 막아야 되네요. 네. 다음 문제 여러분, 정답은? 네, 여기는 들어와도 막을 수가 있죠? 그래서 넓은 자리인 A에 둬야 됩니다. 잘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따라 막으면 되네요. 자, 여러분, 이번에도 넓은 쪽에서 막아야 됐죠? A는 좁으니까 B가 정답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디가 넓은 쪽에서 막는 자리일까요? 네, 여기는 들어와도 막으면 되니까 A 넓은 쪽으로 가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내야 됩니다. 이렇게 막아서 튼튼하게 잘 막았네요. 자, 이번에도 나오지 못하게 구석으로 막을게요. 자, 이번에도 네, 정답은 여기 구석이죠? 그래서 이렇게 넓은 쪽으로 못 나오도록 호구 모양으로 막았습니다. 어? 백이 우리 돌을 잡으려고 공격을 하네요. 도망가는 길이 하나뿐이니까 지켜줄게요. 네. 자, 여러분, 구석으로 막는 수는 네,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자, 이번에도 A가 넓을까요? B가 넓을까요? 네. B가 넓죠? 넓은 자리에서 잘 막았습니다. 또 이렇게 못 나오도록 호구 모양으로 막았습니다. 마지막 퀴즈입니다, 여러분. 넓은 쪽에서 막아주세요. 네, 정답은 A는 좁고 B가 넓은 곳이니까 이렇게 넓은 곳에서 막아주고, 오, 들어와도 막아주면 이렇게 모든 퀴즈를 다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바둑의 기본기인 막기를 배웠습니다. 상대방 돌을 막을 때는 우리가 넓은 쪽에서 상대 돌을 구석으로 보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실전 바둑을 둘 때 이번 내용 기억해서 여러분 넓은 땅을 많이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